안녕하십니까, 바라신입니다. 오늘은 자신이 입원한 정신병원의 비밀을 이야기하려고 하자마자 미스테리한 이유로 갑자기 병원에서 사라진 15세 소년 로버트 토마스 필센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1990년 7월 6일 아침 15세 소년 로버트가 그의 어머니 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당시 진의 아들 로버트는 정신과적 문제를 치료받기 위해 몇 주 동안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었습니다. 어머니에게 많이 의지했던 로버트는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 매일 아침 하루도 빠짐없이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평소에 로버트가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한 이야기는 매우 평범한 어머니와 아들의 대화였습니다. 항상 그는 어머니에게 오늘 아침밥은 무엇을 먹었는지, 음식의 맛은 어땠는지, 그리고 오늘은 무엇을 할지 수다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7월 6일 아침에 걸려온 로버트의 목소리는 평소와 많이 달랐습니다. 로버트는 어머니에게 무엇인가 잘못된 것 같다고 말하며 전화로는 자세한 이야기를 할 수 없으니 병원에 면회를 와달라고 어머니에게 이야기하였습니다. 어머니에게 로버트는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는 정확하게 말을 하지 않고 눈물을 흘리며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이후 로버트는 누가 오는 것 같다고 말하며 재빨리 전화를 끊어버렸고 어머니 진은 아들과 통화가 끝나자마자 즉시 병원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진은 병원 직원에게 오늘 바로 로버트와 면회를 할 것이라고 말하며 일정을 잡아달라고 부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병원 직원은 로버트가 외부 일정이 있어 직원들과 함께 외출했다고 말했고 그래서 오늘은 면회가 힘들 것 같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병원 직원은 진에게 로버트가 병원으로 돌아오면 연락을 하겠다고 이야기했고 어머니 진은 하루 종일 집에서 아들의 전화를 기다렸습니다. 그날 오후 늦은 시간 어머니 진의 집에 전화가 울렸습니다. 진은 재빨리 전화를 받았는데 하필 전화를 건 사람은 아들 로버트가 아닌 병원 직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전화를 건 병원 직원은 갑자기 로버트가 사라졌다는 이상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곤 로버트가 스스로 병원에서 도망갔다고 말하며 이제부터는 경찰의 도움을 받으라는 어처구니없는 말을 하였습니다. 어머니 진은 즉시 경찰에 신고하였는데 이상하게도 경찰은 로버트 실종 사건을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습니다. 실종된 15세 소년 로버트 토마스 필센은 1974년 10월 27일 미국 남서부의 애리조나주에서 태어났고 어머니 진과 단둘이 살았습니다. 로버트가 4살이 되었을 때 어머니 진은 베트남전 참전용사 제럴드라는 남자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전 참전용사 제럴드는 평범한 남성이 아니었습니다. 제럴드는 베트남전 기간 동안 미 육군 항공관제사로 복무했는데 불행하게도 어느 날 갑작스러운 베트콩의 공격을 받아 하반신 마비가 되어 휠체어에 앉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진은 제럴드가 휠체어 신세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들 로버트에게 매우 친절하고 아버지 같은 모습을 보여준 그에게 마음을 열게 되었습니다. 이후 어머니 진은 제럴드를 사랑하게 되었고 그와 결혼하여 아들 제럴드 주니어를 낳았습니다. 로버트와 그의 새아버지 제럴드는 피를 나눈 사이는 아니었지만 둘 사이는 세상의 어느 아버지와 아들보다도 돈독하였습니다. 야외 활동을 좋아했던 새아버지 제럴드는 자전거를 타는 법부터 캠핑하는 법, 그리고 독이 든 버섯과 딸기를 구별하는 법까지 자신이 아는 모든 것을 로버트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로버트는 이런 제럴드를 새아버지가 아닌 아버지로 생각하며 그를 따랐습니다. 하지만 제럴드는 당시 가족에게는 자세히 말하지 않는 고충이 있었습니다. 그는 전쟁 때 입은 부상 후유증으로 매일 밤 고통에 시달렸으며 특히 아무것도 못하고 휠체어에 앉아서 지내야만 했던 자신의 인생을 비관하고 있었습니다.
1982년 로버트의 가족은 새 집으로 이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날따라 이상하게 아버지 제럴드는 무엇인가 고민이 많은 모습이었습니다. 하필 이날 평소보다 예민해진 제럴드는 아들 로버트와 심하게 말다툼을 하였고 화가 난 로버트는 아버지를 째려보며 그를 없는 사람 취급하였습니다. 가족들이 밴에 이삿짐을 옮기는 동안 휠체어에 앉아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제럴드는 이 상황이 너무나 참기 힘들었습니다. 어머니 진은 제럴드에게 아이들과 함께 새 집에 가서 짐을 정리하고 올 테니 잠시 집을 보고 있으라고 말했습니다. 제럴드는 아무 말 없이 알겠다고 말하며 정리가 끝나면 연락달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새 집으로 물건을 다 옮기고 어느 정도 정리가 끝나자 어머니 진은 남편 제럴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제럴드는 아내의 전화를 받지 않았는데 어머니 진은 남편이 평소처럼 갑작스러운 근육 경련으로 휠체어에서 떨어져 전화를 못 받고 있으리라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아이들과 함께 밴에 올라타 곧바로 제럴드가 있는 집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아들 로버트가 집 안으로 먼저 들어갔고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그를 찾았습니다. 잠시 후 로버트는 창백하게 질린 채 집 밖으로 나와 눈물을 흘리며 아무 말 없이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무엇인가 불길한 예감을 느낀 진은 즉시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진은 그곳에서 총에 맞고 쓰러진 남편 제럴드를 발견합니다. 당시 7살이었던 로버트는 아버지의 죽음으로 큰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로버트는 아버지가 죽은 것이 자신 때문이라고 자책하며 하루 종일 눈물을 흘렸고 결국 활달하고 적극적인 성격이었던 로버트는 하루아침에 내성적인 아이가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 이후 로버트는 학습장애를 겪게 되었고 결국 특수교육반으로 배치됩니다. 하지만 학교에 적응하지 못하고 매일매일 자책만 하던 로버트를 더는 지켜볼 수 없었던 어머니 진은 모든 것을 다시 새로 시작하기로 마음먹고 1986년 미국 콜로라도주 스프링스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하지만 로버트는 이곳에서도 여전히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심지어 과체중이라는 이유로 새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3년 후인 1989년 어머니 진은 자신의 방에서 면도날을 들고 있는 로버트를 발견합니다. 로버트는 어머니를 보고 펑펑 울면서 아버지의 죽음은 자신의 잘못이었다고 말하였습니다. 어머니 진은 로버트에게 아버지 제럴드는 당시 건강 문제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겪고 있었다고 말하며 아버지의 죽음은 너의 책임이 아니라고 그를 안심시켰습니다. 하지만 얼마 뒤 로버트가 학교 친구들과 심하게 싸우면서 그의 문제가 점점 부각되기 시작합니다. 당시 15세 소년 로버트는 175cm의 키에 80kg가 넘는 거구였기 때문에 웬만한 아이들은 쉽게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항상 괴롭힘을 당하는 로버트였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는 괴롭힘을 당하는 아이가 아닌 다른 아이들을 이유 없이 괴롭히는 소년이 되었습니다. 결국 학교 측의 요청으로 로버트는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있는 샤이엔 메사 청소년 정신병원에 보내집니다. 이 시설은 주로 정신과 행동에 문제가 있는 청소년들을 치료하는 정신병원이었습니다. 병원에 입원한 로버트는 몇 달 후 퇴원하여 집으로 돌아왔지만 그의 행동은 더욱더 나빠지기만 하였습니다.
그는 집에 오자마자 잠깐 가출했는데 가출 도중 학교 친구들과 싸워 문제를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결국 당국은 15세의 소년 로버트를 정신병원에 입원시키지 않으면 그를 따로 보호소에 수감하겠다고 어머니 진에게 경고하였습니다. 1990년 6월 말 어머니 진은 아들을 보호소에 수감시킬 수는 없었기 때문에 다시 로버트를 정신병원에 입원시켰습니다. 진은 정신병원에 가기 싫다는 아들을 보며 눈물을 흘렸지만 그녀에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1990년 7월 6일 아침 로버트는 그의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평소와 다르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로버트는 눈물을 흘리며 그들이 전화를 도청하고 있다고 말했고 자세한 내용은 병원에 오면 이야기를 해주겠다고 하였습니다. 즉시 진은 병원에 연락하여 아들과 면회를 요청했지만 병원 측은 아들이 잠시 외출 중이라 불가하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날 늦게 병원에서 온 전화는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전화를 주기로 한 아들 로버트가 병원에서 탈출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 진은 이 말을 믿을 수 없었고 즉시 이 사실을 경찰에 신고하였습니다. 곧바로 경찰의 수사가 시작되었고 정신병원 측은 여전히 로버트가 1990년 7월 6일 아침에 스스로 탈출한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당시 경찰은 로버트가 사라진 것을 단순 가출로 보았고 이 사건의 잠재적인 살인이나 납치의 가능성은 염두에 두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병원 직원들을 상대로 조사를 시작하였고 이때 정신병원의 직원 중 한 명이 아침 8시 45분경 병원 들판 한가운데 누워있는 로버트를 보았다고 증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직원은 비슷한 시간에 로버트가 사복으로 갈아입고 병원에서 나가는 것을 목격했다고 진술하였습니다. 이 직원은 당시 175cm의 키에 80kg가 넘는 로버트가 무서워 그를 막지 않았다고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직원은 갑자기 작은 목소리로 로버트는 아마 죽었을 거라는 이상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찰이 무슨 이야기냐고 그 직원에게 물어보았으나 병원 직원은 경찰에게 잘못 말했다고 말하며 무엇인가 숨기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조사 결과 병원 직원들이 로버트를 목격했다고 주장한 아침 시간에 로버트는 어머니 진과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상 병원 직원들의 진술은 완전히 거짓이었습니다. 아들 로버트가 사라진 지 몇 주 후 어머니 진은 정신병원으로부터 로버트의 소지품을 받게 되었습니다. 당시 경찰 조사 때 한 병원 직원이 그날 아침 로버트가 병원 밖을 나갈 때 입고 있던 병원 옷을 자신의 파란색 셔츠와 검은색 청바지로 갈아입고 나갔다고 증언을 하였습니다. 신기하게도 어머니 진이 받은 로버트의 소지품 중에 파란색 셔츠와 검은색 청바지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로버트의 소지품 중에는 그가 병원으로 가지고 간 신발 두 켤레도 있었습니다. 어머니 진은 경찰에게 이 증거로 보아 로버트가 사라졌을 당시 그는 사복이 아닌 맨발에 병원 옷을 입고 있었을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어머니 진은 맨발에 병원 옷을 입고 병원에서 도망친 것은 말도 안 된다고 주장하며 그날 아들 로버트가 자발적으로 사라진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당시 어머니 진은 아들이 실종 당시 자신에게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일지에 대해 추측하고 있었습니다. 로버트가 사라지기 일주일 전, 진은 주말에 잠시 나온 로버트의 옷을 세탁하다가 그의 옷에 피가 묻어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당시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지만 어머니 진은 로버트가 사라진 날 아들이 병원에서 학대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리고자 전화하여 도움을 요청한 것이 아닌가 추측하였습니다. 하지만 병원 측은 진의 주장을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무시해 버렸습니다.
어머니 진은 이후 아들에게 발생한 일의 진상을 밝혀내기 위해 정신병원에 계속해서 전화하였습니다. 하지만 로버트가 실종된 3일 만에 정신병원 측은 한 번 더 로버트에 대해 물어보는 전화를 하면 고소하겠다고 그녀를 협박하였습니다. 병원 측은 로버트가 스스로 병원을 탈출한 것이니 더는 자신들의 책임이 아니라고 주장하였습니다. 하지만 입원한 병원 환자가 사라진 지 불과 3일 만에 자신들의 책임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병원 측의 행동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더욱더 이상한 것은 경찰도 로버트가 단순 가출을 한 것일 수도 있다고 말하며 그를 찾기 위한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고 특히 병원에 대한 수사는 거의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로버트가 사라진 지 7년이 지난 1997년 문제의 병원 샤이엔 메사 정신병원은 재정난을 이유로 폐업합니다. 이후 갑자기 경찰은 로버트의 상태를 가출이 아닌 실종으로 재분류하고 수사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미 병원은 폐업된 상태였기 때문에 다시 병원에 대한 새로운 증거를 수집하는 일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로버트의 어머니 진은 아들 제럴드 주니어와 함께 지금까지도 사라진 로버트를 찾고 있습니다. 그녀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절대 아들 로버트가 신발도 없이 도망칠 리가 없다고 말했고 만약 병원에서 도망간 거라면 분명 자신에게 전화를 걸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현재 어머니 진은 2021년 10월 47번째 생일을 맞이하게 될 로버트를 아들 제럴드 주니어와 함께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